다음으로 진행하실 메뉴는 8번 직원관리 부분입니다. 먼저 8-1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8-1 직원정보관리입니다. 누르시면 이와 같이 기존에 그 샘플로 등록된 직원들 목록이 보입니다. 여기서 직원을 신규 등록하실 때는 직원 신규 등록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직원의 이름, 성별, 생년월일, 입사일, 각종 기본 정보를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직원에 대한 신규 직원에 대한 근무 시간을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시, 분, 그 다음에 시, 시작시간, 시작시간, 종료시간을 총 4가지로 해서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업무 분장 수정이 가능합니다. 신규 직원에 대해서 어떤 업무를 진행하실지 바로 선택을 하게 되면 바로 우측에 해당 담당 업무로 바로 적용이 되며 업무 대행자를 바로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 지정이 됐으면 담당 업무 분장 적용을 눌러 추가를 하여 완료시킵니다. 다음으로 4대 보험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규 직원에 대해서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에 대해서 가입일자와 상실일자를 바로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을 해서 등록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해당 직원에 대해서 자격증 정보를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을 한 후 직원 신규 등록 버튼 눌러 등록을 완료합니다. 주요 정보를 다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이 직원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직접 아이디를 별도로 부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용 가능이라는 아이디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지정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직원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방금 신규 등록한 직원에 대해서 근무 시간이랄지 또는 업무 분장 또는 직원의 기본 정보 또 자격증 정보, 4대 보험에 대한 정보를 다시 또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그 직원에 대해서 퇴사를 하였다. 그러면 직원 퇴사 처리 내역을 직원 퇴사 처리를 눌러 이와 같이 퇴사 일자를 입력하고 퇴사 사유, 그다음에 업무 인계 관련된 내용을 입력을 하면 퇴사 처리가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 직원에 대한 근로계약서를 이와 같이 출력하실 수가 있고요. 입력된 내용을 그대로 근로계약서에 반영하여 이와 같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 보육서약서, 다음으로 업무 분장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8-2 근무 일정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8-2 여기서는 직원들이 각 한 달, 1개월에 대해서, 한 달에 대해서 직원들의 근무 일정을 짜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 전체 선택을 해서 근무 일정표를 출력할 수가 있고요. 네, 이와 같이 전체 직원에 대해서 A4 용지 규격으로 해가지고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근무자의 이름, 성별, 담당 직종, 그 3월에 대해서 1일부터 30일까지에 대해서 언제 근무하고 또 언제 휴가고 또 언제 휴일인지 그 내용을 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걸 또 출력해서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각종 그 근무 일정표 출력할 수 있도록 2주 근무 일정표 30명 범위 내 출력, 월간 근무 출력 인력, 월간 근무 일정표 출력, 월간 근무 일정표 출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8-3 회의록입니다. 회의록은 직원회의, 운영위원회, 보호자회의 세 가지가 있으며 직원회의는 분기별 1회, 운영위원회는 반기별 1회, 보호자회의는 반기별 1회 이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규 작성 시 이렇게 버튼을 눌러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네, 마지막 시간, 회의 장소, 참가자 선택하실 수가 있고 회의 주제, 회의 내용, 회의 결과를 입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진 등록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등록 안 되네요. 예, 이와 같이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작성된 그 회의록은 이와 같이 또 출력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8-4 직원 교육일지입니다. 직원 교육일지는 총 9가지의 종류로 지금 나눠져 있으며 먼저 신규 직원에 대해서는 14일 이내 그 교육일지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노인학대 마찬가지로 회의록과 같이 모든 그 교육일지에 대해서 작성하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기, 즉 1년 내 반기라면은 1월부터 6월, 그 다음에 7월부터 12월까지에 해당됩니다. 해당 월에 먼저 그 작성되지 않았을 경우에 미작성이라고 이와 같이 노란색으로 표가 하나 보여지고 있고요. 작성 완료됐을 때는 이와 같이 작성 완료라고 보여지며 날짜, 제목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클릭하면은 교육일지를 출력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교육일지 서명부를 또한 출력하실 수가 있습니다. 교육일지는 출력해가지고 해당 담당자들의 서명을 받아서 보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총 9가지의 교육일지를 제공을 합니다. 다음으로 8-5번 직원교육 연간 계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연간 교육에 대해서 계획을 짜는 부분인데요. 연간 교육 계획 수정을 누르셔가지고 모든 그 신규 또는 급여 제공 지침 운영 규정 교육 이러한 그 교육에 대해서 언제 몇 시간을 할지 그런 일정을 짜는 부분입니다. 이 교육에 대해서 작성 일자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모든 설정이 다 완료됐으면은 연간 계획 정보 저장을 눌러 완료를 합니다. 다음으로 8-6 자원봉사자 활동일지입니다. 자원봉사자 활동일지는 매주 1회 정기적으로 작성을 하도록 평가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기존에 작성된 내역을 보시면 이와 같이 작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사진을 또 등록을 해야 됩니다. 또 출력이 가능하고요. 네. 자원봉사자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원봉사자가 누군지 어느 분인지 직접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그래서 선택, 기존에 입력된 자원봉사자에 대해서 선택을 해서 바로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원봉사자 신규 등록입니다. 신규 등록은 자원봉사 활동 신규 등록입니다. 새로이 자원봉사를 선택하고 시간 입력하고 활동 내용, 그 다음에 사진을 등록을 하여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입력이 됩니다.
다음으로 8-7 직원 현황 리포트입니다. 직원 현황 리포트는 무엇이냐면 해당 직원 전체 직원에 대해서 한눈에 어떤 요약해서 볼 수 있는 부분인데요. 직원에 대해서 이름, 성별, 생년월일, 담당 직종, 입사일, 그다음에 퇴사일, 자격증, 근무시간 A, B, C 다 있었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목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직원에 대해서 직원 현황 출력을 총 7가지 종류로 해서 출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8, 그다음에 직원관리 흐름, 업무 흐름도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무엇이냐면 직원 관리를 하기 위해서 하나의 어떤 그 업무 흐름도를 참고적으로 내용을 보는 부분입니다. 이 내용으로 해서 한눈에 다 파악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